대구시 달성군 학원 밀집 지역에서 한 어머니가 피켓을 들고 일 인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. 지난해 중학교 삼 학년인 딸과 사십 대 학습지도소 원장의 성관계 사실을 경찰에 신고했지만 무혐의 처리된 결과에 반발하는 겁니다. 부끄럽지만 떳떳한 엄마가 되기 위해 거리로 나왔다고 말합니다.
나랑 딸은 마음이 아파하고 서로 힘들고 부딪히고 어떻게든 잘 지내려고 노력하고 살고 있는데 학원 원장은 버젓이 학원을 계속 운영을 하고 있고요.
네.
어머니의 일 인 시위 소식이 알려지면서 인터넷과 에스엔에스 등에는 해당 학원장과 경찰 수사를 비난하는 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취재 결과 마흔다섯 살 원장과 해당 여중생과의 성관계 사실은 경찰에서도 드러났습니다. 하지만 경찰은 미성년자라도 십삼 세 이상 십구 세 미만에 해당돼 강제성이 없을 경우 처벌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.
당시 우리가 뭐 씨씨티비라든지 이런 거 다 봤을 때 네. 어떤 강압에 의한 어떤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이게 증거 불충분으로 혐의가 없다고 해서 불기소 결정을 한 사건입니다.
시민들은 불법 여부를 떠나 가르치는 원장이 딸아이 같은 아이와 성관계를 가진 사실은 있을 수 없는 행위라며 원장과 경찰 수사를 비난하고 있습니다. 해당 원장은 어머니의 주장은 명백한 명예훼손이며 자신도 엄청난 고통에 시달리고 있다며 억울하다는 입장을 취재진에게 전해왔습니다. TBC 박용훈입니다.